안녕하세요, 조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게 제 출석부예요. 한 장에 15명씩 아이들이 들어있는 출석부가 제가 드디어 3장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생각되시겠죠? 어느 정도 이제 인원이 모여졌는지. 저는 이제 학원 오픈한 지가 1년 반이 아직 안 됐고요. 공부방을 4년 동안 하다가 이제 학원으로 확장을 한 케이스인데, 공부방에서 있던 아이들을 여기 학원으로는 거의 데리고 오지 못했어요. 왜냐면 이제 공부방에서는 영어 그림책 수업과 그룹 수업인 그림책 수업과 교구 수학을 했었는데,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학원은 프랜차이즈를 가맹하고 하는 그 1대1 코칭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수업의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게 되면서 공부방 아이들을 거의 못 데리고 오긴 했는데, 그래도 정말 저한테 행운이었던 것은 그 아이들이 여기 학원으로 좀 같이 몇 명은, 작지만 몇 명은 따라와 주면서 한 번도 마이너스인 적이 없었어요. 원래 처음에 몇 개월 정도는 아이들이 없으니까 월세 같은 부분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데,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도 한 번도 마이너스가 없는 상태로 지금 1년 반이 아직은 안 됐지만 그렇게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, 드디어 제 인원수가 30명이 넘었어요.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. 예를 들면 공부방을 하고 있으신데 학원으로 나갈까 하시는 분들이 난 몇 년 정도 되면은 이런 인원수가 될까라는 것도 궁금하실 것 같고, 아니면 공부방을 안 하시더라도 바로 학원을 오픈하시는 분들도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이런 인원수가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더라고요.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어요. 이렇게 주변에 먼저 학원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학원을 운영하다 보면 특별히 문제될 게 없고 아이들 관리가 잘 되고 수업만 잘 해준다면은 분명히 승산이 있다라고는 말씀은 해주셨는데, 저는 막연히 굉장히 불안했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불안하실 것 같아요. 이제 오픈을 하기 전에. 지금은 이제 코로나의 상황도 아니고 핑계 댈 것도 사실 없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 30명이 되나, 저의 가장 첫 번째 그 인원수에 대한 그 라인은 30명이었어요. 그런데 그 30명이 계속 될 듯 될 듯 안 되더라고요. 27명, 8명, 9명, 다시 8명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30명이 넘지 않았는데, 이제 30명이 한두 명이 혹시 퇴원생이 생긴다 하더라도 30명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단계가 이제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맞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것들, 예를 들면 30명이 넘어가면서 저 혼자는 이제 아이들 수업 준비, 수업하는 데에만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 상담을 집중한다거나 아니면 수업 이외의 홍보, 혹은 수업 이외의 이렇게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. 저는 계속 수업 준비에만 매달리니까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걸 좀 누구와 분담을 해서 수업적인 부분을 분담해서 해주시는 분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들어서 했고요. 그래서 저희 결론은 이제 곧 한 3, 4개월 안에 강사를 쓸 생각입니다. 그 전에 제가 몇 가지를 프로그램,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저희 30 몇 명대 아이들이 제 머릿속에 다 들어있고, 그 아이들의 성향이라든지 저 아이가 쓰고 있는 교재, 저 아이의 수준, 저 아이가 어떤 교재를 다 끝나면은 그 다음에 얘한테는 이 교재가 필요해, 이런 것들이 제 머릿속에 다 들어있지만 강사님이 들어오시면 그거는 이제 전혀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먼저 시스템화를 만들고 그거를 한번 직접 혼자지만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강사님이 오셔도 이 시스템을 그대로 연결시켜서 저와 똑같은 수준, 저 똑같은 퀄리티의 수업을 제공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드는 게 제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만들었던 게 이렇게 학습 진도표거든요. 이 학습 진도표는 이제 모든 아이들에게 제공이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저희 프랜차이즈 메인 교재 이외에 다른 교재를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교재에 따라서 페이지까지 써져 있는 그런 학습 진도표를 모두 만들 계획이에요. 그래서 한 명의 아이들도 뭔가 빠지고 넘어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촘촘한 학습 계획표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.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단어 시험, 그 다음에 언제 학원에 들어왔는지 나갔는지에 대한 시간 체크들, 이것도 이제 출결 프로그램이 해주긴 하지만 이제 이 책이 끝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이거 봤을 때 얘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몇 분 정도를 공부하고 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단어 시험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채점을 해오라고 하고, 이제 좀 의심스러운 친구들은 많이 맞다고 해오면 다 저한테 와서 한 문장 두 문장 다시 한번 써보라고 하거든요.
그런 것들도 이제 몇 번 쌓이면 얘가 어떤 단원에서 단어 시험이 많이 틀렸는지에 대한 것들도 이제 기입하도록 이제 해놔서 예를 들면 이 아이가 계속 계속 많이 틀리고 있다 하면은 이제 이 앞부분에 대한 복습이나 리뷰가 필요하다는 걸 제가 이제 이 한 장으로 알 수 있게 되고, 혹시나 이제 강사님들도 이걸 사용하면서 제가 그 아이 수업을 한동안 못했다 해도 이것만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걸 만들기 시작했고요. 이제 요거는 저희 다른 원장님이 팁을 주셔가지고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저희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이 학습 진도표를 만들어 스케줄러를 만들어 주셨는데, 이거는 이제 각자 모든 원장님이 수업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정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본사에서 만들어 준 거 말고 저한테 맞는, 제가 이제 1년 넘게 이제 이 교재를 사용하면서 저한테 맞는 이제 프로세스를 이제 알게 됐잖아요. 익숙해져 있는 프로세스를 적용해서 이제 이 진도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처음에 프랜차이즈를 이제 가맹을 하면 다른 건 거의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다른 교재라든지 다른 프로그램은 거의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저희 프랜차이즈뿐만 아니라 다른 프랜차이즈를 사용하시는 원장님들이 외부 교재들을 다 조금씩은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본사에서도 무조건적인 제지는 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프랜차이즈 정규 교재는 한 달에 한 권, 한 달에 한 세트는 꼭 시키고 나머지는 부가 교재를 사용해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좀 1대1 코칭 시스템이다 보니까 그 프랜차이즈 교재만으로도 충분히 진행되는 아이들이 있어요. 물론 있는데 그 교재가 빨리 끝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빨리 끝나는 친구들이 있고 그 프랜차이즈 교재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좀 더 보완시켜, 얘는 지금 이 프랜차이즈 교재 말고 문법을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, 리딩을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외부 교재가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북클럽을 이용을 해서 좀 파닉스 끝나고 이제 리딩이 조금씩 되는 아이들은, 그 친구들은 이제 북클럽을 이용해서 거기서 책을 듣고 따라 읽고, 거기에서 또 이제 단어 활동이나 문장 활동을 하고 거기 있는 워크시트까지 뽑아서 문제를 푸는 활동까지 하다 보면 프랜차이즈 프로그램과 그 북클럽 프로그램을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. 또 이제 얘는 아직 북클럽보다는 문법을 한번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아이들은 또 이제 프랜차이즈 교재와 또 이제 문법서를 넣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에게 맞는, 모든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맞는, 같은 학년이라고 해도 다른 프로그램이 들어갈 수 있겠죠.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향으로 만들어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, 여기에 메인은 항상 프랜차이즈 교재를 깔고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 있고, 제가 북클럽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또 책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싫어하잖아요. 이렇게 독서 스티커판을 만들어서 개개인별 책을 읽었을 때 100권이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는 아이들한테 작은 선물을 한다든지, 또 이런 이제 스티커판을 벽에다가 개개인별 스티커판을 여러 명 붙여놓고 조금은 경쟁을 하도록 한다든지, 또 이런 데 관심이 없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또 관심이 있는 저학년들이나 중학년 이상들은 또 이런 거에 또 욕심을 가지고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자극을 시켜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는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처음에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저도 지금 학원을 선택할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어요. 이제 하나는 월세 부담이 컸지만 신도시였고, 또 하나는 지금 하고 있는 학원이지만 월세 부담은 현저히 적었고 학원 사이즈가 더 컸었어요. 그래서 어디를 선택할까 하다가 저는 이제 월세 부담이 낮은, 그 다음에 학원 사이즈가 큰 여기를 선택해서 지금 시작하게 됐는데, 비슷하게 저랑 오픈을 시작한 원장님은 오픈하자마자 정말 막 20명, 이렇게 30명 이렇게 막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처음에는 부럽기도 하고 그랬어요. 나도 그냥 월세 부담이 있더라도 그렇게 작은 교실 하나만 나오는 작은 걸 선택했으면 인테리어 비용이라도 아꼈을 텐데, 그리고 인원들이 많이 들어오니 월세가 사실 그렇게 큰 게 아닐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굉장히 고민되고 되게 그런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간도 저도 분명히 있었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지금 1년 반이 지나면서 보니까 저는 이제 성장하는 시간이 걸렸을 뿐이지 언젠간 저도 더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그때 했던 그렇게 큰 고민들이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큰 고민할 것은 아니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, 지금은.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잖아요. 그래서 항상 최고의 선택을 하시되 선택을 한 다음에는 돌아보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지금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했었어요. 제가 강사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지만 클래스 수업을 계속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1대1 코칭 프로그램을 사용해 본 적이 없었어요. 강사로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인원이 조금 한두 명씩 늘을 때 그때 그래, 내가 안 해봤던 부분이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조금일 때 한번 해보고 연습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생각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해졌었거든요. 그래서 원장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셔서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